아몬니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무슬레메시요 욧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몬니 그의 아버지 무나스의 행함 같이 여호와 보시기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아몬니 왕이 오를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무나스의 행함 같이 여호와 보시기 악을 행하여 아모니 그의 아버지 무나세가 만든 아로새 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모니 그의 아버지 무나세가 스스로 겸손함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에 아모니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모니 우사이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시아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에 그 국민이 아모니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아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백성들이 아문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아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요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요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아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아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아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나훔 제1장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구사 사람 나훔의 묵시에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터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의 티끄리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칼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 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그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 도다. 누가 능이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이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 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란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십니다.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크러졌고 술을 마신 것까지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구원하는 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내게 주운 그의 몸해를 내가 깨뜨리고 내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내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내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 없게 되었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내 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제2 장. 파괴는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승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내 허리를 견고히 묶고 내 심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습니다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우를 버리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 내니. 그들이 엎드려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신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 도다. 니네 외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갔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력하라 금을 노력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네 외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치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사냥한 것으로 그 구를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네 노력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제3장 화 있을 진저 피의 성이여 그안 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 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 도다. 휙휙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병거 파퀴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때 죽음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치마를 걷어올려 내 얼굴에 이르게 하고, 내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내 부끄러운 것을 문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중하고 더러운 것들을 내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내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네 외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오 하리라. 내가 어찌 노아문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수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돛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루가 되어 사로잡혀갔고 그의 어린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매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난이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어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내 모든 산성은 무화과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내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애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지늘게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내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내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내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수 없도다. 아수르 왕이여, 내 목자가 차고내 귀족은 누워 쉬며 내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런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